사투리를 쓰면 촌스럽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하는 말이고, 사투리는요 우리의 혼이고 어리고 특색 있는 각 지방은 사라져가는 문화입니다. 안 그요?
그러면요.
예, 그러지라. 그게 딴 디 지방에 비해서 좀 늦은 감은 있지만서도 우리 전라도에서도 저거 대학교 국문학과 그 박사 선생님들이 대분이 모여가지고 그냥 머리를 쥐어짜가면서 우리 전라도 방언을 만 천육백사십 개를 올해 작년 그렇게부터 시작을 해서 올해 맹크럽다지 아니요. 그게 전라도 사투리를 촌스럽다고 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오늘 여기 출전하시는 양반들이 시방 뭐시여? 그렇게 홍군형을 내줄 수 있도록 잘 짜갖고 온 사람이 진로 존상을 받을 것이고, 또 어, 사투리가요 그 지방의 음식 문화와 똑같습니다. 문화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 전라도는 지를 담아도 그냥 잘 곰삭은 세비젓 젓국을 찌끄러 보이고 또 고춧가루 대충 찌끄러 갖고 그냥 버무리면은 겨울에 건기에 검, 그 걱정도 없이 씨알을 나자니요. 그러듯이 오늘 여기 나오신 양반들이 그렇게 우리 음식처럼 암캐 묻힌 양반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양반들이 오늘 이 자리에 출전을 해서 정말로 저는 어, 참 이 사투리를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대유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아, 이상여라. 어, 별거 없어요.
예. 아따, 내가 무대 생활 오십 년 만에 이렇게 진덤진덤하게 심사 잘하는 양반 처음 봤구만. <laughs>
네. 자, 그러면 심사위원들의 점수가 집계되는 동안 축하 공연이 있겠는데요. 고창 모양 보리대춤 보존회가 마을춤 무용극을 준비했습니다.
자, 제목은 보리대춤이나 춤.